잘 되네. 팔십삼, 팔십일, 칠십구. 아유. 삼 세대만 돼도 잘 되는구나. 아이, 아이파이브 정도 되면. 근데 아이쓰리는, 삼 세대는 아이쓰리 잘 안 돼.
네. 음.
아이파이브 좀 돼야 돼.
뭐 팔십 프레임 이상 쭉 나온, 나오는 것 같은데요, 이거?
음, 음.
칠십구.
삼 세대는 내장에서 아이쓰리, 아이파이브 차이가 많이 나. 사 세대 넘어가면 큰 차이가 없는데,
네.
뭐 길게 찍을 필요가 없을 듯?
근데 워낙 잘 돼서.
음. 이거에 참 좋은 게, 로딩도 빠르잖아.
네, 에스에스디라.
그게 참 좋은데. 로딩 때문에 얼마나 짜증나는데.